뭘 모르겠다고?
지금만.
어, 디귿. 아, 디귿 이거잖아. 어, 디귿. 까먹었나 보네. 맞지? B의 원소를 세달라 이런 뜻이죠. 맞죠? 자, 그러면 어, 나경아. 요거랑 좀 어, 응용해서 요거 한번 물어볼게, 선생님이. 잘 봐요. 자, 이 B라는 애는 B 집합은 이름이 B라고 붙여졌지, 맞지? 그래서 B의 원소를 세달라 이런 뜻이야. 근데 얘는 이름이 없어, 이렇게. 예, 이거 뭘까요? 정답이 삼입니다. 그러니까 이 집합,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세달라 이런 뜻이야. 이름이 없으니까 B 대신에 이런 애가 들어간 거예요. 예, 그래서 니네가 처음에 헷갈릴 만한 게 소괄호 안에 중괄호가 들어가니까 어 이게 맞는 표현인지 아닌지도 헷갈리는데 집합에서는 이런 거 표현됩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 요거 하나 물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거 뭡니까?
이거요?
네. 자, 그럼 이거부터 물어볼게요. 이거 뭐예요?
이게 밑에, 아니, 아니, 네,
음. 밑에 게. 음.
밑에 게 빵이고 위에 게.
어, 맞아요. 이해됐지? 자, 이거는 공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달라는 얘기고 얘는 공집합의 뜻이 아니야. 내가 그랬잖아. 공집합, 집합의 원소로 이, 모, 이런 모양이 들어가는 순간 이제 얘는 공집합의 뜻을 잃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생긴 원소 하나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집합은 원소가 하나인 집합이니까 개수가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좋아요. 됐어요. 이제 완벽히 이해됐어요. 오케이.